안녕하세요, 선생님. 저는 오늘 선생님들에게 유아 놀이 중심 사례 꿀팁을 전해드리러 온 교사 함재영입니다. 오늘 선생님들과 함께 제가 실제로 운영했던 유아 놀이 중심 교실 운영 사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본격적으로 놀이 기록과 운영 사례를 살펴보기 전에 2019 개정 누리과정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지 먼저 해설서 자료를 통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미 선생님들께서는 수많은 연수와 수많은 책들로 인해서 이미 공부를 하셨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책으로서의 해설서가 아니라 연수로서의 해설서가 아닌 실제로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교사들에게 어떠한 변화를 일으켰는지, 개정 누리과정으로 인해 우리가 바꾼, 우리가 느끼는 변화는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2019 개정 누리과정이 말하는 개정 누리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교육과정이 교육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교육 내용을 선정 조직하는 방식임을 고려하면서 바로 이 부분에서 우리는 유아 놀이 중심이 유아에게만 중심을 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교사에게도 여전히 주도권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뒤에 오는 유아가 경험하는 총체임에 중점을 두고 새로 추가된 문장이라고 볼 수 있겠죠. 바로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기존에 조금은 더 교사 주도적인 활동을 준비해왔다면 이제는 나의 주도권을 유아에게 주어야 하는구나. 여기에 한 가지 더, 우리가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할 것이 지식의 내용이 아니라 유아들이 경험하게끔 해야 하는 내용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마지막으로 교사와 유아가 함께 만들어가는 교육과정의 중요성을 강조한다입니다. 저는 이 부분을 이렇게 흔히 비유를 하곤 합니다. 교사와 유아가 함께 만들어가는 교육과정. 말로 들으면 굉장히 쉬운데요. 저는 마치 교사와 유아가 함께 배드민턴을 친다라고 비유를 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교사가 아이들에게 다양한 놀이 지원을 통해서 지원을 하듯이 교사가 유아들에게 공을 쳐서 보내면 유아들이 교사에게 다시 공을 받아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교사가 친 공을 유아가 받아칠 때에도 있고 못 칠 때에도 있지만 배드민턴 랠리가 왔다 갔다 하는 과정과 같이 교사와 유아의 놀이 지원과 놀이가 왔다 갔다 주고받으며 함께 교육과정을 만들어가게 되는 것임을 알려드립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말하는 개정 누리과정, 그런데 왜 갑자기 이제 와서 유아 놀이 중심을 강조하는지 궁금하진 않으셨나요? 우리는 이전부터 놀이를 하고 있었는데 왜 이제 와서 유아 놀이 중심이라고 강요를 하는 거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그렇다면 개정 누리과정에서 말하는 놀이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정 누리과정에서 말하는 놀이는 유아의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며 유아가 세상을 경험하고 배워가는 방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